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오늘 장거리 챌린지 할 차량은 말도 안 되는 차량이 지금 서있죠? ST1이라고 하는 냉동 카고 차량입니다. 우와, 한쪽 벽면을 완전히 그냥 꽉꽉 채워가지고 주차를 해놨지만 그래도 밑에 보시면은 주차칸이 잘 남아있는 게 보이시죠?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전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하거든요. 100%로 충전이 돼 있어야 되는데, 오, 440km를 갈 수 있다고 하는데? 100%로 충전이 되어 있고 440km? 말도 안 되는데? <laughs> 아, 아니지? 아, 440km를, 아, 깜짝이야. 440km를 여태까지 갔던 차고 돌아다닌 차라는 거고 306km를 갈 수 있다는 얘기네요. 깜짝 놀랐네. 자, EV. 네, 배터리 100%에 306km 갈 수 있다고 하고요. 315km를 공조기를 완전히 끄면은 315km까지 갈 수 있다고 나오긴 하는데 뭐 얼마나 갈 수 있을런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보여드리자면 <laughs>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고 불은 켤 수 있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top lamp라는 게 있습니다. Top lamp를 누르면 이렇게 안에 불이 켜져요. 그래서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오늘 컨디션은요, 이 큰 차량을 갖다가 달리기는 할 건데요. 뒤쪽에 있는 냉동 작동을 시키진 않을게요. 대신에 왜냐면 저거까지 작동을 시키면 너무 답없이 주행거리가 안 나올 것 같아서 이 카고 차량 사실 의미가 있으려면 이 안에다가 조금 더 뭐 다른 것들을 좀 집어넣고 달려야지 좋을 것 같은데, 에이, 뭐 그럴 순 없으니까 일단 제가 다음번에 또 기회가 있으면은 이 차량 갖다가 여러 가지 컨디션을 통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기로 하고, 오늘은 이 카고 차량, 냉동 카고 차량만을 통해서 한번 몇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팩상 300km 밖에 못 간다고 나오니까 얘 갖다가 뭐 군산까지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제 생각에는 서공주 톨게이트 딱 갔다 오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round view가 되는 게 대단해요. 그리고 차 폭이 그래도 다른 차량들보다 넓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요. 그래도 이 차량은 천장이 닿지 않아서 좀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그래도 이게 천장이 닿지가 않아서 되게 다행이에요. 이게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 전고가 굉장히 높은 2.23m 정도 된다고 하는데, 다행히 저희 집 지상고가 지하 주차장의 천장이 2.3m까지 딱 되어 있어서 그래도 문제 없이 돌아다닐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래도 뭔가 조심을 하려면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laughs> 이 차량은요, 화물 차량이에요. 그래서 제가 일반적인 장거리 챌린지 하듯이 달리면 딱지 끊습니다. 그래서 90km로 달리고 2차선으로 달려야 되고, 웬만하면 그리고 3차선으로 달릴 수 있게 해야 됩니다. 야, 근데 파워가 좋다 보니까 워낙 이 전기 차량이라서 진짜 확실히 좋은 점이 확실하게 있네요. 확실하게. 이렇게 315km를 갈 수 있다고 하고, 뒤에 룸미러 대신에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항상 켜져 있을 수 있게 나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고요. 그리고 이런 상용 차량에 보통 통풍 시트가 안 들어가잖아요. 통풍 시트가 들어가서 <laughs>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되게 놀라운 거는 승차감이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진짜 다닐만 해요. 이건 제가 조금 이따 달리면서 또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97.9km를 달리고 있습니다. 1시간 20분 정도 동안 왔는데요. 지금 앞차도 되게 공교롭게 제 차와 비슷한 탑차가 가고 있습니다. 냉동 탑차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킬로와트 시당 4.8km의 전비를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현재 배터리는 75%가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95km에서 90km 정도의 속도로 계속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뭐 전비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90km로 달리는 게 너무 답답해가지고 제가 95에 맞춰놨는데, 아마도 저 앞에 있는 탑차도 뭔가 90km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달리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외부 기온은 18도예요. 지금 에코 모드로 달리고 있으니까. 그래서 앞으로는 247km를 더 갈 수 있다고 하는데 74% 배터리 남고 246km를 갈 수 있다라고 하면은 지금 기본적으로 움직이는 데 있어서 서공주 톨게이트까지는 충분히 왔다 갔다 할 수는 있을 것 같거든요. 와, 대박. 신규 상용차가 <laughs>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안드로이드 오토로서 애플 카플레이라든지 안드로이드 오토 같은 것들이 무선으로 연결이 되네요. 야, 진짜 대단하구나. <laughs> 대단해요. ADAS도 너무 편하고 운전하기도 너무 좋고, 승차감 플러스 이쪽에 들어가 있는 후방 추돌 감지 센서, 각종 편의 장비 다 들어가 있고 재밌다. 동계 장거리 챌린지에서만 오는 서공주 톨게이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배터리는 63%가 남아있고요. 앞으로 204km를 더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살짝 앞에가 뿌해가지고 공조기를 살짝 켰더니 1km 정도의 거리가 조금 축소가 되네요. 네, 현재 63%의 배터리가 남아있고요. 138.2km의 거리를 왔습니다. 전비는 킬로와트시당 4.7km가 나오고 있고요. 외기는 18도입니다. 계속 18도가 나오고 있네요. 밖에 날씨가 그렇게 춥지가 않아요. 그리고 지금 이 차량 이렇게 보고 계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네모난 차량이기 때문에 옆에서 오는 바람 같은 거라든지 정면에서 받는 바람, 이런 공기 역학적인 부분에서 매우 안 좋을 것 같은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나쁜 전비가 아니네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괜찮아요. 타고 돌아다니기 나쁘지 않는 것 같고, 심지어 안 좋은 정도가 아니고 굉장히 승차감이 좋아서 좀 놀랐습니다. 지금 여기 서공주 톨게이트까지 오는데 제가 운전을 하는 것도 거의 없이 매우 매우 편안하게 잘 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서울로 한번 돌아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좋네요. 다시 서울로 고고! 서공주 톨게이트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갈 거예요. 지금 이렇게 상용차를 타고 가는 건지 일반 SUV를 타고 가는 건지 모를 정도로 아주 편안하게 잘 가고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타고 돌아다니면서 느껴지는 게 창문이 다 너무 커. 오른쪽에도 창문이 겁나 크고 이 왼쪽에도 창문이 겁나 커서 이 뭔가 지금보다 더 추우면은 굉장히 추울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어떻게 이렇게 창문들이 크냐. 아무튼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197.1km, 거의 지금 200km 가까이를 왔습니다. 시간은 2시간 40분, 95km에 맞춰놓고 지금 달리고 있는데요. 전비는 킬로와트시당 4.6km 달리고 있고요. 배터리가 지금 45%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갈 수 있는 거리는 141km 더 갈 수 있다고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집까지 가는 데는 한 80km 정도 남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집까지 충분히 돌아가고도 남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제가 초급속 충전으로 얼마나 속도가 빨리 나는지 이거를 과연 오늘 영상으로 남길 수 있을까에 대한 걱정이 살짝 들 정도로 생각보다 멀리 가요. 물론 여기다가 이제 짐을 더 싣거나, 이게 또 냉동 탑차다 보니까 냉동 탑차의 기온을 낮추거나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이거보다 덜 가겠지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감안해서 이거를 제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현재까지는 200km, 199km를 오고 있는데 집에 도착을 해가지고 마지막 브리핑을 드리면서 여기에 이제 감안해가지고 얼마나 짐을 싣고 다니든지 혹은 냉동 탑차의 기능을 빵빵하게 틀고 타고 돌아다니면은 이 부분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마이너스가 나게 될 건지, 그리고 또 지금은 날씨가 외기 온도가 18도나 되니까 추우면은요, 이제 배터리가 다 노출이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무리 NCM 배터리고 좋은 배터리를 쓰고 있지만 히트 펌프라든지 배터리의 추운 날씨를 이렇게 따뜻하게 보호해 줄 수 있는 뭔가 장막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이제 겨울에 감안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를 타고 돌아다닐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날씨가 이렇게 좋은 때는요, 진짜 타고 돌아다니기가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무튼 지금 200km가 넘었으니까 이제 앞으로 한 100km 정도 더 가서 집에 가서 도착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한 건 도착을 한 건데 올 때마다 겁나 무서운 게 이 천장에 달려있는 이 구조물들 있잖아요. 이 구조물들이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이 ST1 천장에 닿을까봐 되게 겁이 납니다. 사실 이거 아까 안 닿는 걸 제가 확인했거든요. 그거 쇼츠로까지 만들어서 올려놨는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되게 타이트해요. 저스트해요. 그래서 굉장히 무섭습니다. 만약에라도 위에 있는 구조물들 중에 조금이라도 내려와 있다, 뭐 예를 들어 조금이라도 이렇게 나사가 풀려가지고 조금만 내려와 있다 그러면 바로 긁히는 그런 정도의 느낌이라서 어우씨, 상당히 무서워요. 근데 어쨌거나 이 ST1이라고 하는 차량이 엄청나게 크고 엄청나게 많은 적재물을 실을 수 있는 그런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2.2m, 그러니까 2.3m 안쪽으로 차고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일반적인 아파트 단지 내로 들어올 수 있게 만들어 놨다라고 하는 부분과, 이걸 또 전기차로 만들었어. 거기다가 이 정도 효율과 이 정도 승차감, 안락감, 여러 가지 부분들을 다 같이 만들어 놔서 저는 솔직히 굉장히 놀랬습니다. 와, 대단하다고 봐요. 저는 아주 아주 만족스럽게 지금 탔거든요. 아, 근데 문제는 뭐냐면 충전을 해야 되는데 <laughs> 아, 이거 충전하기가 좀 빡세겠는데. 자, 그래도 충전은 해야 됩니다. 저는 이 차를 갖고 있는 동안은 그 쿠팡맨이에요. 쿠팡맨. 그래서 잘 주차를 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굉장히 보면요, 주차를 잘 할 수 있게 이렇게 도와줘요. Around view가. 이렇게 큰 차가 이렇게 지금 왼쪽 오른쪽에 힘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주차를 잘 할 수 있게 만들어 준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봐봐요. 되게 좋아요. 사실 어떤 집에 살던지 간에 이런 차량을 탈 수 있어요 라고 말하긴 좀 어렵긴 합니다. 근데 일단 최소한 저희 집에서 만약에 이 차를 뭐 가족차로 쓰겠다, 뭐 혹은 이걸로 뭔가 사업을 한번 꾸려보겠다 라고 하면은 충분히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얘는 부피가 큰 만큼 진짜로 원격으로도 출입과 출차가 가능하잖아요. <laughs> 오른쪽도 여유가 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완료를 했습니다. ST1의 장거리 챌린지를 마쳤고요. 지금 현재 배터리는 17%가 남아있고요. 51km의 주행 거리가 남아있습니다. 총 277.8km를 돌아다녔고 3시간 44분 동안 돌아다녔고 전비는 킬로와트시당 4.5km의 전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해보면 328.8km 맞지? 수학이 잘 안돼서. 네, 328.8km를 기록했습니다. 외기 온도는 18도부터 19도였고요. 이 정도에서 효율을 나타내면서 돌아다닐 수 있었다라고 하는 부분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렇게 큰 차가 이렇게 와, 상용화된 전기차가, 야, 이건 진짜, 이게 지금 봐보세요. 정면에서 이렇게 제가 똑바로 지금 주차를 해놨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지금 이만큼이 나와요. 이만큼이 나와. 와, 한 구조물을 꽉 채울 정도의 요 정도의 크기를 보여주고 있는데 정말 무슨 뭐 이렇게 맞춘 것 마냥 딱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무슨 테트리스처럼. 이거 이 차 진짜 마음에 든다. 아, 이거 한 대 정말 사고 싶네요. 사서 이래저래 여기다가 막 이렇게 구멍도 뚫고 창도 내고 뭔가 안에다가 이렇게 여러 가지 집어넣어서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막 진짜 굉장히 욕심이 나는 그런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장거리 챌린지를 한번 맞춰봤고요. 다음번에도 제가 ST1 갖다가 좀 이런저런 영상들을 좀 찍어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또 ST1의 다른 컨텐츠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 이제 충전해야죠. <laughs>